사탄 마귀와 귀신들은 존재해요. 지금 이 땅에 가득 존재해요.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이지. 근데 그들도 능력이 솔직히 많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듯이 사람에게 마귀의 영도 임할 수 있어요. 마귀의 힘을 빌어서요, 세상에서 돈도 벌고 권력도 얻고 인기를 누리는 사람들이 실제로 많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마귀도 사람을 사로잡는 여러 가지 능력이 있는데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능력과는 완전히 구별되는 것이 바로 창조의 능력이에요. 마귀와 악한 영들은요, 창조의 능력이 없어요. 만약에 창조의 능력이 있었다면 인간 세상 속에 들어오지 않았겠죠. 뭐 그들만의 세상을 따로 만들어서 그곳에서 살겠죠. 그런데 그들은 창조의 능력이 없어요. 사탄 마귀도 피조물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우리 사람들을 미혹해서, 우리를 미혹해서 자기 백성, 마귀의 자녀 삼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한 사람이 예수 믿고 교회 가고 구원받는 것을 그렇게 방해하고 싫어하는, 그게 마귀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